탑승을 해주셨는데, 네, 머리가 살짝 흐트러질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laughs> 네, 어, 야, 그래요. 이 차에 기를 좀 불어넣어 주시고, 이 차가 오늘 일 등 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스페셜 택시, 예, 엔트리 넘버 사십오 번, 아, 우리 심원보 선수의 차량에 우리 군수님을 모시고 시범주행 함께, 예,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우리 뒤에 계신 선수 여러분께서는 클랙션을 울리면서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십시오! 군수님, 조심히 돌아오세요. 조심히 돌아오세요. 안전벨트 꽉 매시고요. 네. 심원보 선수는 우리 군수님 타 계신다고 뭐 사정없이 막 돌려버리는 것 같아. 네? 기록 계측 안 한다 그러니까 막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돌려버리는 것 같아. 야, 그래요. 군수님 어떡하죠? 머리 다시 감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예. 군수님 머리 많이 흐트러질 것 같은데. 어떻게 교수님 이거, 네, 요 정도 클래스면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되세요?
배기량은 좀 작긴 한데 짐카나 쪽에서는 저 유노스 차량도 그렇고 저 심원보 선수가 대단히 베테랑 선수이기 때문에 뭐 최상위 클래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죠. 저 차가 이제 씨씨가 됐으면 어떻게 되죠?
천육백 씨씨 엔에이입니다.
야, 천육백 씨씨밖에 되지 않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네.
후륜구동인가요?
네, 짧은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또 후륜 구동에다가 엔진 위치가 조금 중앙 쪽으로 오다 보니까 밸런스도 가장 좋고요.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야, 짐카나에 최적화된 차량이다.
뭐, 예. 네, 또 기네스북으로 또 로드스터 중에서 제일 많이 팔린 차량 중에 하나죠.
그렇군요. 네. 네, 자, 짧은, 네, 짧은 슬라럼 구간 통과하면서, 아, 우리 군수님 안전하게 잘 돌아오셨.